입니다. 오늘 저 이도윤 도윤에서 사슴으로 바꿨는데요. 네, 오늘은 아트무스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 네, 렉이 걸리네요, 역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작하면서 자신의 방법으로 꾸며보는 건데 이거 이렇게 느리지 않습니다. 이거의 10배는 빠릅니다. 용량도 적고요. 나중에 다운받는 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다음에 놔주면 이렇게 터지고요. 튀깁니다. 밖으로 나면 계속 눌러줍니다. 그러면 모이게 됩니다. 마치 생명이 태어나는 것 같죠? 예. 오늘 좀 조용합니다. 사슴. 사슴으로 불러주세요. 구독해주시고요. 간다. 세게 세게. 야, 야, 꾹 눌러 이제. 이제는 나는 우주 속의 대자연이다. 이제 이렇게 꾹 다섯 손가락에 전부 다 얹어주시고요. 위로 슬라이드. 밑으로 슬라이드. 이상 마치겠습니다. 케빈이었습니다.